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이십일 장 십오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말씀을 봅니다. 이 여러 날 후에 여장을 꾸려 예루살렘으로 올라갈새 가이사랴와의 몇 제자가 함께 가며 한 오랜 동안 구브로 사람 나손을 데리고 가니 이는 우리가 그의 집에 머물려 함이라. 예루살렘에 이르니 형제들이 우리를 기꺼이 영접하거늘 그 이튿날 바울이 우리와 함께 야고보에게로 들어가니 장로들도 다 있더라. 바울이 문안하고 하나님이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이방 가운데서 하신 일을 낱낱이 말하니 그들이 듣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바울더러 이르되 형제여, 그대로 보는 바와 바에 유대인 중에 믿는 자 수만 명이 있으니 다 율법의 열성을 가진 자라. 내가 이방에 있는 모든 유대인들을 가르치되 모세를 배반하고 아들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말고 또 관습을 지키지 말라 한다함을 그들이 들었도다. 그러면 어찌할꼬 그들이 필연 그대가 온 것을 들으리니 우리가 말하는 이대로 하라. 서원한 네 사람이 우리에게 있으니 그들을 데리고 함께 결례를 행하고 그들을 위하여 비용을 내어 머리를 깎게 하라. 그러면 모든 사람이 그대에 대하여 들은 것이 사실이 아니고 그대도 율법을 지켜 행하는 줄로 알 것이라. 주를 믿는 이방인들에게는 우리가 우상의 제물과 피와 목매어 죽인 것과 음행을 피할 것을 결의하고 편지하였느니라 하니, 바울이 이 사람들을 데리고 이튿날 그들과 함께 결례를 행하고 성전에 들어가서 각 사람을 위하여 제사 드릴 때까지 결례 기한이 만기된 것을 신고하니라. 아멘. 오늘 이 사도 바울의 믿음의 태도가 아름다운 모습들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고 우리 교회의 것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사람들은 복음과 문화라고 하는 것을 착각합니다. 문화는 뭐냐 하면 우리가 겨울이 되면 이렇게 두툼한 외투를 입습니다. 겨울 문화지요. 어, 이게 이렇게 안 입고 얇은 입고 어디가 가면 어떻게 됩니까? 몸이 튼튼하면 그러시면 돼요. 그런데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집단적으로 문화가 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좀 이상하게 보기도 합니다. 저 사람 왜 저렇게 다니나. 예. 그런데 겨울 되면 우리는 이런 옷을 입습니다. 근데 똑같은 지금 이런 십이월 달이지만 우리 아들이 호주에 지금 갔는데요. 호주 같은 데는 여름 옷 입고 다닙니다.
적도가 가까우니까. 그래서 거기는 호주는 이렇게 외투를 입고 다니는 그런 문화가 아니에요. 그리고 먹는 음식도 다 달라집니다. 베트남 이런 데 가면은 풀풀 날리는 쌀을 먹지 않습니다. 알람이라는 그런 쌀을 먹는 게 거기 잘, 그 쌀이 잘 재배하기가 적정이 맞고 또 여러 가지로 이렇게 시지를 좀 덜한다 그래요. 더운 나라인데. 그래서 우리가 찰기가 있는 쌀은 좀 쉬는 것이 좀 거하니까 우리는 찰진 쌀을 먹는 것을 밥맛이 좋다. 그리고 그 사람들은 폴폴 날리는 쌀을 이렇게 먹듯이 그렇게 찌듯이 그렇게 먹는 식문화가 발달되어 있습니다. 음식 문화 하면 다들 이렇게 다 다르지 않습니까? 중국 가면 고수라고 하는 샹차이라고 하는 풀을 이렇게 그 음식 넣는 데 넣습니다. 드셔보셨습니까? 샹차이 들어가면 비릿한 맛이 이렇게 비누 풀어놓은 맛 같은 게 나서 저는 못 먹겠더라고요. 그래서 한국 사람들 가면은 그럽니다. 샹차이 좀 빼주세요. 그렇게 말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그게 그렇게 좋은가 봐요. 어, 대구 살다가 부산에 내려갔더니 뭐 음식에 전에 뭐 이런 데다가 자꾸 뭐가 들어가냐면 방아풀이 들어가는 겁니다. 처음 방아풀이 들어간 전을 먹는데 뭐 이런 걸 먹나 싶-, 굳이 못 먹을 건 아닌데 뭐 이런 걸 먹지, 예, 그랬습니다. 근데 거기 부산에 한 오 년 살다 보니까 거기 방아 넣어서 이렇게 먹는 게 향긋하고 좋아요. 이 문화라고 하는 것은 거기에 길들여지면 익숙해지면 그게 당연하게 느껴지고 괜찮은 겁니다. 근데 그 문화에 있지 않으면 우리는 전혀 이질감을 느끼는 겁니다. <coughs> 한국 음식은 향이 그렇게 다른 나라 음식에 비해서 향이 강한 음식은 아니에요. 그런데 인도 이런 데 가면은 향신료를 얼마나 많이 넣는지 몰라요. 카, 카레, 무슨 가루, 무슨 가루, 온갖 향신료를 범벅을 내서 그렇게 먹습니다. 그 사람도 그게 맛있대요. 우리가 먹으면요, 이상한 맛입니다. <laughs> 이게 문화입니다. 동남아에 가면 두리안이라는 과일이 있어요. 두리안인 과일은 과일의 왕이라고 그럽니다. 너무너무 맛있다는 겁니다. 그 왜 맛있냐? 그게 알코올 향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과일을 먹는데 거기서 알코올 향이 나서 술 냄새가 약간 나요. 근데 두리안이 그렇게 맛있는데 문제는 두리안을 처음 먹는 사람들은 그걸 먹어보면 썩은 내가 나거든요.
신내가 나요. 그래서 뭘 이런 걸 먹냐 하는데 그게 맛들이면 그게 그렇게 맛있는 겁니다. 모든 음식 문화, 모든 것들이 문화라고 하는 것이 그렇습니다. 한국인은 한국인의 문화가 있습니다. 이게 익숙해져요. 익숙해지고 우리가 복음도 익숙해집니다. 문화도 익숙해집니다. 이 두 가지가 난조게 되면 짬뽕이 돼버리는 수가 생겨요. 복음과 문화는 다릅니다. 할렐루야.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죄를 사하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문화는요, 교회도 문화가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예배드리는 문화가 이런 문화예요. 딴 데 가면 들고 뛰면서 막 이런 예배드리는 데 있습니다. 그런 데 가서 예배드리고 있으면 뭐 저런 예배드리냐 이래 생각합니다. 이, 테, 이 피아노가 교회에 들어올 때, 이 피아노가 이 교회에 들어올 때 이 무슨 이런 이 술집에서 악기였거든. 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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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땅. 무슨 술집에서 악기를 교회에 가져오느냐. 이거 교회 못 들어오게 이 피아노 크지 않습니까? 오르간은 들어와서 조립해서 만드는 거예요. 피아노는 통째로 만들어진 걸 가지고 들어옵니다. 예배당 문을 요만하게 만들었습니다. 피아노 못 들어오게 하려고. <laughs> 왜요? 이건 술집에 쓰는 악기인데 이 술집에 쓰는 악기가 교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지. 예. 우리나라 찬송가 중에서 어, 하늘 가는 밝은 길이 내 앞에 있으니 슬픈 일을 많이 보고, 이 찬송이 있습니다. 이 찬송 원래는 유행가예요. 외국에서는 곡조가. 유행가 곡조인데 한국의 복음을 전하면서 그 곡조에다가 신앙적인 가사를 입혀서 하늘 가는 밝은 길 찬송가에 들어있습니다. 우리는 그 찬송가로 부릅니다. 외국 가서 그 유행가가 익숙한 나라에 가서 그걸 부르면 고개를 갸우뚱 갸우뚱 그래요. 한국 사람들은 유행가를 예배 때 부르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무슨 뜻이 이해가 됩니까? 문화의 옷이 바뀌어 입을 때마다 우리는 복음과 문화를 혼선을 가지게 돼요. 사도 바울은 예루살렘에 들어갑니다. 예루살렘에 들어가는데 사도 바울은 이방 땅에 복음을 전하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유대 문화에 속한 것과 이방인 문화 속에서 복음을 전해 나가는 속에 한 따라서 버릴 것과 지켜나갈 것 구분해 버립니다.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해 나가면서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해 나가는데 유대인처럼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그런 분들이 계셨어요. 근데 아니야. 이방인들은 할례 안 받는 문화니까 그거는 구원하고 상관이 없어.
그러니 할례 안 받는, 안 받고 예수 믿어도 돼, 이렇게 주장한 겁니다. 여기에서 충돌이 일어납니다. 유대인들은 음식을 먹을 때 비늘이 있는 것은 먹고 비늘이 없는 것은 먹지 않습니다. 미꾸라지 추어탕은 안 돼요. 붕어는 됩니다. 먹는 것에 구분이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안 돼요. 그 삼겹살 못 먹습니다. 소는 됩니다. 그들은 돈 많이 들게 소고기를 매일 먹어야 되니까. 그래서 먹는 음식이 있고 안 먹는 음식이 있어요. 사도 바울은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해갑니다. 삼겹살 구워 먹는 거 가지고 아주 삼겹살 구워 먹으면서 아이고 삼겹살 맛있네 이래 말하면서 그거 먹습니다. 본인은 삼겹살 문화에 익숙하진 않아요. 본인은 원래는 무엇이기 때문에? 유대인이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이방인 땅에 복음을 전해 나가려고 유대인으로서 지켜야 될 많은 규례와 이런 것들을 버릴 것과 지켜나갈 것들을 구분해서 복음을 전해 나갔습니다. 이것이 예루살렘 교회, 유대인으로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저런 이단이 어디 있냐라고 하는 제목입니다. 저런 이단이 어디 있냐. 사도 바울에게 말하는 것들의 내용을 보세요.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그 열매, 이방인 문화에 대한 존중함을 가지고 복음의 진리를 선포해 나갈 때 인간은 죄인이다. 그 죄인된 인간을 구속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고 예수를 믿으면 우리 죄사함 받고 죄사함 받은 사람에게 성령을 주셔서 그의 인생을 복으로 살게 하신다. 만복의 근원이 예수이시다. 이거 전하는데 사도 바울이요 이방인 가운데서 자기의 사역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교회들이 세워지고 그리스도의 영광이 이루어진 것들을 쫙 열거합니다. 근데요, 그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 지도자들이 그래요. 하나님께 무엇을 돌리고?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께 영광이로다! 영광을 돌렸습니다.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형제여, 그대의 보는 바에 유대인 중에서 믿는 자가 몇 명이 있다 합니까? 수만 명이 있대요. 몇 명이 있다고요? 수만 명. 사도 바울이 지금 세운 교회에 몇 명일까요? 예? 안디옥 교회 몇 명쯤 될까요? 그래봐야 오백 명 안 넘습니다. 예? 에베소 교회 몇 명일까요? 그래봐야 오백 명 안 넘습니다. 근데 유대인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지금 몇 명이랍니까? 수만 명이랍니다. 엄청난 신앙의 자원이 지금 예루살렘 교회에 있는 거예요. 근데 그들이 예루살렘을 벗어나서 이방 땅으로 복음을 풀어나가, 풀어나가야 될 하나님의 명령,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서 복음을 전해라 하는 이 주님의 명령에 대해서 제대로 순종하는 사람이 있다 없다? 별로 없어요. 그저 몇 사람 정도가 있습니다. 예루살렘 교회에 뛰어난 사도들이 있고요, 엄청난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기도를 얼마나 많이 했던지 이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는 낙타 무릎이었습니다. 성령의 은사가 넘치는 교회였어요. 그리고 자기 문화권, 유대 문화권에는 복음을 전해나간데 수만 명이 지금 예수 믿는 사람이 있고 그들이 다 어디에 열성이 있다? 율법의 열성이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복음과 문화에 대한 이해가 잘못되면 율법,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사람 죽여요. 오늘날 한국교회도 한국인은 다 문화를 경험하지 않았습니다. 한국인은 한국 문화에 익숙해요. 단일민족으로 살아왔습니다. 오천 년 단일민족으로 살아왔어요. 지금 텔레비가 있고 전 세계가 막 생중계에 유튜브가 있고 하니까 전 세계 문화를 보고 아 저런 세계도 있고 하지만은 한국의 정서는 똘똘똘똘 뭉쳐있어요. 그게 복음입니까? 문화입니까? 문화입니다. 복음입니까? 문화입니까? 문화입니다. 한국인들은요, 나와 너를 합쳐서 우리가 되는 법을 잘 몰라요. 한국인은 여기 붙어라 합니다. 내 편 붙어라. 요요 붙어라. 그래 붙으면요, 우리 편, 우리 편 문화가 너무너무 강해요. 우리 편 문화가 너무너무 강하니까 우리 편이 아니면 다 적이에요. 우리 편이 아니면 종북 빨갱이, 저쪽 편은 수구 꼴통, 서로 다른 편들끼리 부딪히는 것. 그게 복음입니까? 문화입니까? 문화라니까요. 문화인데 목사들도 신학 공부를 제대로 안 해가 그래요. 그 전광훈 목사님 같은 분은 목사라 하기 좀 그렇지만은 군소교단에 신학 공부 뒷문으로 하신 분이에요. 신학교도 안 나왔을지도 몰라요. 근데 기도를 엄청나게 하신 분은 맞아요. 그래서 저는 기도 많이 한 것에 관해서는 그분을 존경합니다.
이 대구, 경북, 부산, 양산 이쪽에 청교도 영성운동하면서 목사들이 얼마나 몰려갔어요. 감림산 기도원에 가서 그렇게 기도하고요. 그 사람들에게 진리를 전하고 안수기도하면 병자가 벌떡벌떡 일어났어요. 하양에 예향교회라는 교회가 있는데 제 선배 목사님이세요. 전광훈 그분이 태극기 흔드는데 오른팔하고 계신 분이에요. 근데 그분이 사모님이 당뇨가 걸렸습니다. 당뇨가 걸려서 질병이 이렇게 왔는데 전광훈 그 청교도 집회 한번 가서 안수기도 한 방에 나와버렸어요. 그러니까 여기 진리가 있구나 해서 광우의 목사님 따라다녔습니다. 그분 입이 거칠잖아요. 그 따라다니다가 그 맨날 따라다니다 보니까 교회 맨날 비우고 그분 따라다니면서 입에 뭐가 붙었냐? 전광훈 욕이 붙었습니다. 그래서 강단에 서서 이놈 저놈 이 새끼 저 새끼 막 이런 얘기들을 해갑니다. 교회가 시끌시끌했어요. 시끌시끌하다가 예배당 건축하는 문제 때문에 옥신각신 하다가 그만 패가 의견이 나눠져서 교회 쫓겨났습니다. 교회 쫓겨나서 교회를 개척해서 예향교회라는 교회를 하는데 그 광우이 따라다니다가 욕하다가 교회 쫓겨났으면 그만하면 끊을 만도 하잖아요. 근데 여기 진리가 있다 해서 그 뒤로 더 따라다닙니다. 지금 태극기 흔드는데 오른팔하고 있습니다. 저는 목사로 안 봅니다. 자, 근데 그분의 오해가 뭡니까? 복음과 문화에 대해서 구분점이 없는 거예요. 네. 복음과 문화의 구분점이 없는 거예요. 사회주의와 그런 분들이 사회주의와 공산주의를 구분을 못해요. 그리고 사회주의와 복지국가를 구분을 못해요. 복지국가, 나라가 복지정책을 드는 것은 사회주의 정책이다, 빨갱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욕을 해요. 태극기를 흔들어요. 그런데 정작 본인들은 그 사회주의 제도라고 하는 노령연금 다 타먹습니다. 사회주의 제도라고 하는 사회복지 정책을 다 타먹습니다. 우리나라의 의료비 부담이 그 과잉 진료가 되게 심해요. 조금 아프면 병원 가서 다 치료받습니다. 왜 그러냐? 그 사회주의 복지정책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혜택을 제일 많이 보는 사람이 누구냐? 연세 많으신 어르신들이 제일 많이 봐요. 여러분, 나라가 복지정책을 취하는 것과 공산화가 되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나라가 복지정책을 택해서 국민 모두가 그냥 형편이 어려운 사람들을 밥 먹고 살게 해주는 것과 자본주의 체제 안에서 이걸 잘 균형을 잡아가는 것은 다른 문제예요. 그거는 복음은 아니에요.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죽으셨고 그분의 죽으심과 은총 안에서 우리 죄가 사함받았고 죄 사함받은 사람들은 성령의 도우심 안에서 성령 안에서 나의 인생을 말씀 붙들고 살아가는 게 이게 복음인 겁니다. 할렐루야. 좌파도 마찬가지입니다. 좌파의 정책이 복음입니까? 좌파는 좌파일 뿐이에요. 진보는 진보적 사상이에요. 그 진보적 사상이든지 보수적인 사상이든지 그것이 때에 맞느냐 안 맞느냐 그게 중요한 문제예요. 복음은 복음입니다. 예루살렘 교회는 복음과 문화가 지금 결합된 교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유대인 중에 예수 믿는 사람이 수만 명이 있고 복음의 열정이 있고 성령의 은사가 넘치는데도 그것 가지고 문화의 경계를 뛰어넘어서 벽을 넘어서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흘러가는 데는 문제가 있습니다. 베드로가 그렇게 이방인에게 복음을 전했다는 것 때문에 비난받던 교회가 예루살렘 교회입니다. 하나님, 이 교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 뽀개버렸습니다. 예루살렘은 에이디 칠십 년에 티투스 장군에 의해서 완전히 멸망을 당하고 유대인들은 전 세계로 흩어졌습니다. 율법의 열성에 있는 수만 명의 그리스도인들은 전 세계에 흩어져서 이방 땅에 이제 예수 믿은 지 얼마 안 되는 그 동네 동네마다 가서 물고기 그림을 그리면은 그 그림 그릴 때 아, 당신 예수 믿군요 영접했습니다. 갈라디아 교회 영접했습니다. 고린도 교회가 영접했습니다. 빌립보 교회가 그들을 영접했습니다. 그리고는 예루살렘에서 그들이 쌓아왔던 수많은 영적인 자원들, 그것 가지고 이방인 교회를 든든하게 세우는 초대교회 역사에 그렇게 쓰임받았던 거예요. 근데 그들이 그 고비에서 항상 넘어야 될 게 뭐냐면 문화. 뭘 넘어야 된다고요? 문화. 문화의 계획을 넘어서야 됐습니다. 또 하나 넘어야 될 것은 죄성의 문제였어요. 은사를 가지고 있으니까 은사 가지고 이방 땅에 막 흩어지니까 밥 먹고 살려고 하니까 은사를 가지고 돈벌이를 하려고 했어요.
은사를 가지고 내가 예수 믿은 지가 말이야, 그리고 우리는 조상이 아브라함이야 이러면서요, 영적 우월의식을 가지고 이방인 교회에서 가서 내가 지도자가 되려고 하고 막 흔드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게 초대교회의 큰 문제가 되기도 했어요. 어쨌든 오늘 결론을 냅시다. 복음과 문화에 대한 분명한 구분점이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복음에 집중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한국교회의 큰 위기는 이 복음과 문화가 짬뽕이 되어 있는 거예요. 진보는 진보대로 짬뽕이 되어 있고 보수는 보수대로 짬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는 이 두 가지 안에서 막 저들끼리 서로 옳다고 난리를 쳐요. 여러분, 복음은 그게 아닙니다. 복음은 피 묻은 십자가의 은혜 아래 있어요. 그리고 그 안에서 보수도 쓰임새가 있습니다. 진보도 쓰임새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보수도 쓰임새가 있고 진보도 쓰임새가 있습니다. 복음에 바로 설 때 복음적 가치 안에서 진보가 쓰임받고 복음적 가치 안에서 보수적 가치가 존중받는 아름다운 한국교회, 한국사회, 그 축복의 역사가 이 땅 가운데 이루어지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가 혼탁하고 악하여져 가고 진리가 호도되어지는 오늘 시대를 살아갑니다. 잘 믿는 분들이 극단적 보수에 빠져있는 것들을 보고 또 신앙이 이상해진 사람들도 우리가 봅니다. 주님, 심지어 이단도 한국교회에 이렇게 많습니다. 이 땅 가운데 회복의 역사를 허락하여 주시고 교회가 새로워지게 하시고 새로워진 교회가 한 시대를 복으로 쓰임받는 은혜가 있게 이 땅 이 백성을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몸된 교회도 진리 가는 것은 끊어져 나가게 하시고 진리 안에 든든하게 세워지는 교회가 되어져서 이 내남면에 복음의 빛을 발하는 믿음의 공동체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온전한 은혜와 사랑으로 함께해 주시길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